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비에이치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연휴 앞두고 지금 주가, 거래량, 오브이비 차트까지 터지면서 제대로 도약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일 차 전고점 이만 원대를 한번 뚫어볼 수 있을지 많은 분들의 기대감이 조금 쌓여 있는 상황이고요. 당장 연휴 주말 지나서 다음 주 우리 주주님들이 어디까지 상승 모멘텀을 기대해 보면 좋을지, 아, 거래량 터진 거 생각하면 앞으로 상승이 막 상한가까지는 아니어도 몇 번 더 나올 것 같단 말이죠. 자, 우리 주주님들 오늘 비에이치 관련해서 뉴스 기사, 호재건들 상승 모멘텀 쏟아지고 있는 거 이해하기 쉽게 한번 팩트체크를 해드릴 거고요. 세력 수급에 따른 다음 주 주가 동향까지 한번 총정리 브리핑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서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B에 이제 종목명 앞글자 두 글자만 딱 깔끔하게 시크하게 문자 남겨주시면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이딴 거 말고 정말 여러분만 알 수 있는 긴급 매매 전략, 증권가에서 제시하고 있는 시크릿 빅데이터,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와 같은 차트 이슈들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수많은 브리핑 영상, 수많은 주식 채널 중에 하필 제 영상, 제 채널 찾아오셨으니 선물도 드려야 하지 않겠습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세요. 우리 주주님들이 전화 좀 싫어하시는 거 알아요. 문자로 친절하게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걱정 없이 선물 꼭 받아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문자 오신 순서대로 순차 답변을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이제 바로바로 칼답을 드리려고 하는데 이렇게 이제 브리핑 녹음 중이거나 아니면 문자가 좀 갑자기 너무 많이 밀려서 답장이 늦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땐 우리 주주님들 어, 왜 나만 답장이 늦게 오지 하고 서운하다고 어, 삐지지 마시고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제가 순차적으로 친절하게 최대한 빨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영상 재미있고 유익하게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이번 달도 추천 종목 챙겨 가셔야죠. 사실 사월 한 달 동안 우리 주주님들 수익보다는 손해를 더 많이 본 마음고생한 달이었을 거예요. 그런 시간을 딛고 새롭게 가정의 달에는 선물 같은 수익 가져가시라고 오월 최적의 추천 종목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이거 하나만 알면 우리 주주님들 적어도 오월 달 주식장에서 손가락 빨 일은 없겠다 싶을 정도로 전망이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한 가지 종목 깔끔하게 한번 추천드리고 들어가겠습니다. 사실 그래요. 리스크 없이 많은 돈을 번다. 사실상 가능성이 희박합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딱 십만 원만 넣어놓고 백억 원을 벌기를 바랄 수는 없잖아요. 자, 그렇다고 high risk high return, 내가 천만 원, 이천만 원, 삼천만 원 넣어놓고 일억 원, 이억 원 벌기를 바란다.
그렇게 큰 목돈을 과감하게 그냥 버렸다 생각하고 없는 돈 셈치고 넣어 놓을 수 있는 그런 과감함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사실 많이 없어요. 결국에 지금 제 영상을 찾아오신 우리 개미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리스크는 최소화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보는 거. 모두가 그걸 바래요. 내가 감당할 수 있는 선에서 투자를 하고 내가 기분 좋을 만한 수익을 안전하게 보는 거, 그게 우리 주주님들이 주식에서 바라는 거란 말이야. 자, 그런데 내가 감당할 만한 시드머니를 넣어놓고도 내가 감당할 수 없는 손해만 보게 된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 나는 주식에서 한 번도 돈을 제대로 벌어본 적이 없어. 답답해 죽겠고 남들은 다 주식으로 수익 번다는데 나만 왜 이래? 하면서 마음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번 기회에 주식에서 돈 버는 맛을 한번 들여보시라고 추천 종목 제가 코칭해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자, 이 종목 살짝 한번 스포를 해드리자면 올 상반기 오월에서 유월 요 사이에 최소 다섯 배 상승 시나리오, 오백 퍼센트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는 성장주가 되겠고요. 가장 중요한 거, 이제 막 매물대가 형성되기 시작했어요. 지금 여러분이 진입을 하면 최소한의 변수로 안전하게 노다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는 시나리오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단물 다 빠진 테마 아니야. 우리가 그냥 개나 소나 다 아는 뭐 에이아이 반도체, 뭐 리튬, 이차 전지 모두가 다 이미 먹고 떨어져 나간 단물 다 빠진 테마가 아니라 미공개 신규 테마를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처음부터 끝까지 여러분만의 수익으로 챙겨 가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우리 주주님들 처음 딱 받아봤을 때는 다 이렇게 바닥 구간만 기어다녀. 그래서 많은 분들이 추천 종목을 받아가시고 에게 아니 최비서님 추천 종목이라고 주셨는데 지금 이렇게 바닥 구간을 기어다니는 종목을 주시면 어떡합니까? 라고 저한테 따지는 분들이 계세요. 여러분, 바닥 구간에 있을 때 매집을 해야 돈을 벌죠. 이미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사실 그걸 좀 모르셔. 이미 반응이 오고 나면 늦는다니까? 이렇게 바닥 구간에서 똑똑하게 매집을 해놔야 이때 수익 구간을 보죠. 보세요. 이런 구간에서부터 거래량 막 터져주는 거 보이시죠? 이때부터 세력의 저점 매집은 시작이 되는 거고요. 개미들이 소외주라고 외면하기 시작할 때쯤에 슈팅 치면서 통수 치는 게 세력 시나리오잖아. 여러분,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미 물량까지 붙기 시작하면서 올라갈 때 그때 알면 늦어요. 여기서 어영부영 들어가 봤자 뭐하냐고. 수익 구간도 적고 물릴 확률도 너무너무 높습니다. 사실 지금 제가 예시로 드려드릴 레인보우 로보틱스 저점 대비 무려 칠백 퍼센트 올라줬고요. 알에프셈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 저점 대비 무려 얼마가 올랐어? 천오백 퍼센트, 열다섯 배가 올랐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리스탈 신소재라는 종목까지 예시로 한번 드려보자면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승 모멘텀 가면서도 변동성이 굉장히 컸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구간에서 매집을 해야 되는 거야. 왜? 여러분이 이런 데서 어영부영 올라간다는 소문 듣고 샀다고 칩시다. 이런 보합 구간 여러분 버틸 수 있으시겠어요? 절대 아니야. 소문 다 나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할 때 중간중간에 꾸역꾸역 매수를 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중간중간 음봉 찍힐 때 손해보기 너무 좋고요. 소위 말해서 물리는 겁니다. 크리스탈 신소재 팔백 원대, 천 원대에서 오천 원대까지 무려 오백에서 칠백 퍼센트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리면 거래량이 터져줌에도 장대 양봉이 나오지 않는 바닥 구간 종목 눈으로 아마 확인하실 수 있을 거거든요. 아, 이럴 때 내가 저점 매집을 해야 상승 모멘텀 제대로 올라가기 시작할 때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수익 볼 수 있는 거구나. 그걸 우리 주주님들 좀 배워가셨으면 좋겠어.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절대 매매 강요하지 않아요. 제가 여러분한테 추천 종목을 드리는 거지, 이거 종목 드리면서 이거 무조건 사세요. 어, 안 사면 큰일 납니다. 이거 안 사면 이거 혼나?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야. 전적으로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어요. 여러분 돈이고요. 여러분 선택이니까 뭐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나서 뭐 나는 좀 안 땡긴다, 여러 가지 좀 걱정된다, 자금이 좀 부족하다 하면 안 사도 됩니다. 그런데 혹시 이제 매수를 하실 분들이시라면 시나리오까지 같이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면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주식에서 사실 수익 제대로 한 번도 못 보신 주린이 분들도 계시고, 요즘 같은 불경기에 주식장에서마저도 이리 치고 저리 치여서 손해만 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이 제 추천 종목 받아가시고 숨통 튀었습니다. 그래도 최비서님 종목 하나만큼은 플러스 수익 보고 있습니다. 돈 자랑을 해주신단 말이야. 그럴 때마다 제가 너무너무 뿌듯하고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수익 자랑 해주시는 분들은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문자 남겨주시면 무료로 추천 종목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매매 전략 시나리오까지 파일로 문자로 깔끔하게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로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너무 부담스러워하지 마시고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돈줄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고요. 요즘 같은 힘든 시기에 우리 주주님들 구원해줄 수 있는 돈줄 같은 종목 한번 꼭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비에이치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비에이치 단기 목표가도 올라가고 있고요. 중장기적으로 올 상반기 오월과 유월에 걸쳐서 우리 주주님들이 챙겨갈 수 있는 노다지 수익 구간이 어, 굉장히 확실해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현재 증권가에서 단기 상향 모멘텀 존재한다고 분명히 리포트 제시하고 있고요. 올해 이 분기 실적이 작년 같은 기간 대비 유의미한 실적 증가를 기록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 당연히 매수 유지하고 있고요. 여러분, 지금 이제 막 만 구천 원, 이만 원 여기 막 왔다 갔다 하고 있잖아.
목표 주가 삼만 원대 초반까지 바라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달려가실 만한 가치가 있겠죠. 사실 올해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어 조금 하회 실적이었어요. 컨센서스보다 어 조금 더 낮은, 기대치보다 낮은 실적이었는데 사실 이건 북미, 국내 고객사향 매출액이 예상치를 하회한 것이 주 요인이고, 북미 거래선향 매출액 같은 경우는 아이폰 십오 시리즈가 어 전작보다 판매량이 감소한 영향인 것으로 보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천이십사 년 그리고 내년 이천이십오 년 주당 순이익을 기존 대비 각각 십일 퍼센트, 팔 퍼센트 상향 조정하고 십이 개월 선행 기준 이천이십오 년 실적 비중이 확대됐기 때문에 앞으로는 상승 모멘텀 가져갈 수 있을 것이다. 바닥은 사실상 지났다고 봐야 한다라고 증권가에서는 바라보고 있는 겁니다. 지금 주가 수익 비율, 우리가 피이알이라고 하죠. 현재 주가 수익 비율, 우리가 피이알이라고 하죠. 이 피이알이 육 점 일 배야. 정말 철저한 저평가 영역이라고 판단을 하고 있단 말이죠. 연간 영업이익 상향폭이 크지는 않지만 어, 예년보다 이른 시점에 유의미한 실적 증가가 가능한 점이 굉장히 긍정적이에요. 자, 우리 주주님들 단기적인 비중 확대를 통해 수익 구간 확실하게 늘려갈 수 있게 제가 든든하게 한번 코칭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일 차 목표가만 해도 삼만 원대 초반입니다. 어, 요즘에 참 불경기고 어, 돈 때문에 마음고생할 일 많은데 이렇게 물 들어올 때 노 저어라 하는 식으로 세력이 다닥다닥 붙어주는 종목이라면 로또 맞았다 생각하시고 붙잡아 가시는 게 맞아요. 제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일 차 목표가 구간까지 깔끔하고 이해하기 쉽게 정리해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거예요. 안 가져가실 이유가 없어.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께도 도움될 만한 정보들 실시간으로 소통할 수 있는 정보 공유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시시각각 변동하는 주식장 속에서 조금 더 촘촘하게 차트 이슈나 추천 타점들 실시간으로 공유 받아보고 싶다 하시다면 한번 들어와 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물론 들어오셨다가 제가 드리는 정보가 마음에 안 들면 나가셔도 됩니다. 절대 우리 주주님들은 뭐 카톡 감옥이라든가 뭐 이거 꼭 들어오셔야 돼요. 들어오면 절대 못 나갑니다. 뭐 이런 거 절대 아니니까, 아 저는 단체 카톡방 알람 울리는 것도 싫고요. 실시간 정보 저 안 궁금해요 하면 이것만 받아가시면 됩니다. 전적으로 여러분의 선택에 맡기고 있으니까 저를 통해서 마음 편하게 부담 없이 필요하신 만큼 도움 받아 가셨으면 좋겠어요. 공일공 오구육이 오이삼구 여기로 비에 두 글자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끝까지 케어해드릴 수 있는 든든한 주식 친구 한번 데려가 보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